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요즘 포실포실 감자가 너무 맛이 있어요. 제가 감자를 좀 구입을 했는데 싹이 안 나고 썩지 않고 어떻게 보관하면 좀 오래 보관하고 맛있게 잘 보관하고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트에서 감자를 구입을 하고 나면 이렇게 상처 있는 게 있거든요. 상처 있는 것도 있고 수분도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신문지 위에 깔아놓고 그늘에서 하루 정도 이렇게 말려줍니다. 그 다음에 감자를 잘못 보관하면 이렇게 싹이 나죠. 감자를 이렇게 하루나 반나절 정도 그늘에 신문지 깔고 이렇게 공기를 쏘여 주신 다음에 파랗지 않을 정도의 감자를 신문지에 싸주세요. 햇볕 차단도 되고 습기 방지도 되고 저희 집은 감자를 좋아해서 이렇게 보관을 잘 해야 돼요. 제가 이렇게 전부 다 다 신문지로 다 감싸줬어요. 그럼 햇볕도 안 보고 좋잖아요. 대신 저는 마트에 가니까 이렇게 버려지는 상자가 있는데 구멍이 뿡뿡뿡 이렇게 다 뚫린 게 있더라고요. 요거를 제가 들고 왔어요. 없으신 분들은 가위나 칼로 여기에 구멍을 다 내주시면 돼요. 그래야지 공기가 잘 통해서 감자가 이렇게 썩지도 않고 쭈글쭈글해지지도 않아요. 그 하나 팁은 여기에 사과를 하나 넣어놓고 보관을 하시면 사과에 나오는 에틸렌이라는 성분이 이 감자를 쭈글쭈글하지 않게 싱싱하게 잘 보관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파란 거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설사나 복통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게 굉장히 파랗거든요. 이런 건 드시면 안 되고 약간 파란 거 이런 거는 필러로 깎아서 버리시면 되고, 이렇게 씨눈이 있는 거 이런 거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여기는 다 도려내셔야 돼요. 신문지로 다 감싸서 사과를 하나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뚜껑을 덮어서 보관은 그늘지고 서늘한 곳에 뒷베란다에 햇볕이 잘 안 들어오고 통풍이 좀 잘 되는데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감자 씨가 이렇게 나오지 않고 예쁘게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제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저희 집은 감자를 아주 맛있게 잘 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관을 잘 해야 된답니다.